하나, 둘, 셋, 넷. 둘, 둘, 셋, 넷. 둘, 셋, 넷. 세워. 단단하게. 셋, 넷. 하나, 둘, 빰, 둘, 빰, 둘, 빰, 둘, 빰, 둘, 빰, 둘, 빰, 둘. 하나, 둘, 아니죠. 뭐예요? C 플랫하고 뭐예요? 그렇죠. 시작. 하나, 하나, 셋, 넷.
응, 어,
단단하게, 단단하게, 단단하게. 둘, 셋, 넷. 빰, 따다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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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빰, 빠밤, 빰. 빰, 빠밤, 빰. 빰, 빠밤, 빰. 빰, 빰, 빰. 단단하게 쳐. 빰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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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빨리 가지 말고 점점 빨라지면 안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. 둘, 셋, 넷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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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셋, 넷. 둘, 셋, 넷. 빰, 빰. 둘, 셋, 넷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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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하나, 둘, 빰, 둘. 앞으로 가는 거 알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간 다음에 요렇게 올 거야. 여기 줄 해볼게요. 두 번째 줄. 십사 페이지 두 번째 줄. 셋, 넷. 빰, 빠밤, 빰, 빠바, 빰, 빰, 빰.
응, 빵. 어, 여기까지.
일 번 안 하고 바로 넘어간다 그랬잖아.
아,
다시요. 셋, 넷. 그렇지. 일 번은 첫 번째로 올 때 하는 거고 도돌이표 가서는 일 번 하면 안 돼요.
네.
응.